예수님과 함께한 여인들의 섬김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위대한 위인들을 보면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위인이 되기까지의 조력자, 도움을 준 사람이 있었다는 점이죠. 헬렌 켈러는 생후 18개월이 되었을 때 뇌수막염으로 인해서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삼중고를 겪게 됩니다. 하지만 그 장애를 다 이겨내고 작가로, 장애인 인권운동가로, 노동운동가로 활동하게 되지요. 헬렌 켈러가 삼중고의 장애를 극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도움을 준 조력자, 가정교사였던 앤 설리반 선생님이었습니다. 설리반 선생님은 천방지축으로 뛰어놀던, 그렇게 힘들어했던 어린 헬렌을 인내심을 가지고 가르쳤고, 그 결과 헬렌 켈러는 맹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농학교에 입학하면서 사라 풀러 선생님을 만나 언어 능력을 치유받게 됩니다. 믿음의 선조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장정만 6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습니다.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형 아론과 여호수아를 조력자로 붙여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공동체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도움의 손길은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사역에 도우며 함께한 손길이 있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도움을 주는 조력자가 필요할까요? 당연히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어떤 도움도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또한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님께서는 도움의 조력자가 필요하지요. 물론 하나님께서 세우신 조력자들입니다. 특별히 본문은 그 조력자들이 여인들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여인들, 오늘날 여인들과 같은 자유가 있지 않았습니다. 아무 남자나 함께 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특히 유부녀들은 더욱 어려웠습니다. 가족들을 돌봐야 했고요. 남편에게 구속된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역을 돕는 조력자들은 누구였으며 왜 돕는 것이었을까요? 또한 어떤 섬김으로 해 주었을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이들의 섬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 하였고. 아멘. 그 후는 지난 시간 나누었던 예수님께서 죄인인 여인을 용서하신 사건이 있은 후를 가리키죠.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용서하신 후 무엇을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각 성과 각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각 마을을 두루 다녔다는 것은 큰 도시뿐만 아니라 작은 마을에까지 친히 찾아가셨다는 뜻이죠. 여기서 우리는 주님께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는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실 때 한 장소에만 머물러 계시지 않았습니다. 움직이셨습니다. 걸어가셨습니다. 향하셨습니다. 구원할 자를 찾아다니셨죠. 물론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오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온 곳 역시 복음을 전하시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건물 안에만 갇혀 계시지 않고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찾아다니셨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건물 안에만 갇혀 있지 않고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찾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유언으로 명령하셨지요. 마가복음 16장 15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태복음 28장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은 온 천하를 다니며 너희가 가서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먼저 가야 한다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직장과 일터를 버리고 세상으로 나가 복음을 전하라는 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만남을 복음 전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뜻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직장, 일터를 복음을 전하는 장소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의 직장과 일터는 가서 제자 삼으라는 명령을 순종하기에 가장 적합한 장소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겠다는 마음만 먹으면 직장과 일터에서 얼마든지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터에서 그렇게 하지 못하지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먼저 직장과 일터를 선교지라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버는 일에만 집중하죠. 영혼 구원에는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일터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기 때문이죠. 다른 직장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행동합니다. 손해보지 않고 손해보기 싫어하고 이기적인 나만 생각하는 생활을 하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인으로 모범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영향력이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명령 따라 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직장과 일터는 선교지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경쟁이 아니라 희생하며 섬김의 자세로 나아갈 때 직장 동료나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복음을 전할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님 따라 먼저 찾아가는 첫걸음을 떼서 복음을 전하시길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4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아멘. 다시 말하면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기를 바라시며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 복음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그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다른 말은 천국이지요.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주님께서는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셨고 그들이 살아가는 곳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이지요. 오늘 김사 집사님이 특송을 불렀던 그 가사의 제목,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신자에게 천국이 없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지금 예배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가 겪는 이 땅의 고난이 계속 된다면 우리에겐 소망이 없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저 이 땅에서 잘 사는 데만 집중해야 하니 이 시간 이 시간 앉아있는 것이 아깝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 천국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새의 의미는 시간적인 의미가 아니라 질적 새로움을 의미합니다. 이전에 없었던 전혀 새로운 하늘과 땅을 말하는 것이죠. 그 나라는 흠이 없는 완벽한 나라입니다. 더 이상 폭풍, 천둥번개, 쓰나미, 지진, 바다, 위험, 폭염, 잔인한 겨울 등 모든 것이 발생하지 않는 새하늘과 새 땅, 저주가 제거된 땅, 빛의 의, 사랑과 평화만 넘쳐나는 새하늘과 새 땅, 가난, 불행, 질병, 전염병, 전쟁, 기근, 가뭄, 사망이 없는 나라.
천사와 성도의 영원한 거주하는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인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천국은 있습니다. 성경은 천국이 있음뿐 아니라 지옥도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24절입니다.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거지 나사로와 부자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둘이 죽어 하늘나라를 가게 됐죠. 나사로는 하나님 나라 아버지 품에, 아브라함의 품에 품기게 되고 부자는 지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끝없는 갈증이 있는 곳이죠. 꺼지지 않는 불꽃 가운데 괴로움만 있는 곳, 그곳이 지옥입니다. 지옥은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 예비된 곳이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이 가는 종착역, 그곳이 지옥입니다. 영원한 불이 있는 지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지옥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소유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그 하나님의 나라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과 하나님의 뜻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4절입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자녀들이 그곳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그 누가 이 영광을 줄 수 있습니까? 이 영광, 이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 영광과 이 기쁨을 지금 이 순간에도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당장 그 평안과 평강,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 나라는 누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죄가 없는 자만이 갈 수 있습니다. 착한 사람, 부자 가는 것이 아니라 죄가 없는 사람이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에 죄인인 인간과 함께할 수 없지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음을 믿으면 됩니다. 회개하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인 되심을 고백하면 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기 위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복된 소식을 받아 영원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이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셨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혼자서 하시지 않으시고 함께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12 제자들이죠. 예수님께서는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생업까지 버리고 주님을 쫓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집중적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예수님의 전도 사역에 함께 동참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에 함께 동참하는 또 다른 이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여인들이었죠. 2절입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아멘. 이 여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들인데 악귀의 쫓아내심과 병 고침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등장하는 여인은 막달라인이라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귀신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여인이었죠. 그 마음이 귀신에게 점령되어서 괴롭힘을 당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자들의 특징은 뭐냐면 거라사 지방 귀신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5장 5절입니다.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귀신 들린 자의 특징, 다양한 정신분열, 정신병을 일으켜 자신과 남을 해침으로 정상적인 사회생활, 가정생활을 할 수 없게 만들죠. 그래서 마리아는 불륜녀 창녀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정상이 아니었던 여인입니다. 마귀 하나만 그 마음에 들어와도 이렇게 비참한데 이 마리아는 어떤 상태였습니까? 일곱 마리 마귀가 들어와 있는 상태. 그 비참과 참상은 얼마나 심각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여인은 스스로 마귀로부터 해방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과거 어느 때에 예수님께서 마귀의 권세 압제로부터 이 여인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여인이 소개됩니다. 3절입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두 번째 등장하는 여인은 요안나입니다. 본문은 이 여인을 어떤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라고 소개를 하고 있죠. 요안나의 남편은 헤롯 왕의 청지기였습니다. 당시 청지기는 동괴를 맡는 비서 역할을 감당했어요. 왕의 회계장부를 맡고 있는 사람이 요안나의 남편이었죠. 아무한테나 돈을 맡기십니까? 그렇지 않죠. 가장 신뢰하는 사람에게 맡기는 게 이 돈입니다. 요안나의 남편은 헤롯 왕의 자신의 돈을 관리를 맡길 정도로 아주 신뢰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요안나의 남편은 왕의 최측근으로 권력도 가지고 있었지요. 당시 남편의 지위는 아내의 지위였습니다. 요안나는 세상의 권력을 누리며 물질의 풍요를 만끽하는 당시 상류층 중에 상류층이었어요. 그녀 또한 언제인지 모르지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자신의 병을 치유받은 것이죠. 그리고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세 번째 등장하는 여인은 수산나입니다. 본문은 그녀가 누구인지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유일하게 나오는 이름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이 여인 또한 많은 죄를 탕감받은 여인이라는 사실이죠. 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여자들이 함께 했습니다. 이 여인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죠. 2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이들 모두가 악한 영과 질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할 때에 일어났습니다. 이 복음을 들은 여인들에게 나타난 놀라운 기적이었죠. 무엇보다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악한 영과 질병으로부터 고침을 받고 이적을 경험했습니다. 또한 주의 영이 예수님과 함께 하시며 권능으로 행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마귀 아래 질병 때문에 고통받던 여인들이 어둠, 흑암의 권세 아래 마귀의 통치 아래에서 소망이 없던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 죄 탕감을 받은 거룩한 여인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며 억눌린 자에게 해방을 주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여인들은 그렇다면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요? 이들은 끝까지 주님께 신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마지막 길을 따라갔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5절에서 56절입니다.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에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많은 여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 자리에는 그렇게 애지중지하며 가르쳤던 12 제자는 없었습니다. 요한을 빼고 모두 도망했지요. 그러나 그 자리를 지킨 자들은 많은 여인들이었습니다. 그 여인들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오늘 본문의 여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 후 첫날이 되었지요. 누가복음 24장 1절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아멘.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3일 후에 여자들이 무덤을 찾아갑니다. 이 여인들 누구일까요? 10절입니다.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의 이름이 명확히 언급되고 있지요. 그리고 다른 여인들도 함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과 함께한 여인들은 하나같이 예수님께 신실하게 나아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 마음에서 메마르지 않는, 그리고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지지 않았지요. 그 첫사랑, 첫 은혜에서 떠나지 않는 그 은혜가 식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무엇 때문에 이 여인들은 이렇게 주님을 따르고 있는 것입니까? 누가복음 7장 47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저희는 많은 죄가 사하여졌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인들이 받은 죄 사함의 은혜 때문입니다. 죄 탕감의 은혜의 고귀함, 보배로움, 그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베푸신 주님을 향한 감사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주님으로부터 더 많은 사랑을 받았기에 그 받은 사랑을 주체하지 못하고 끝까지 신실하게 감사하며 헌신한 것입니다. 이 죄사함의 은혜가 이 여인들의 삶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결국 이 여인들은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주와 함께 자기의 소유로 섬기게 됩니다. 3절 말씀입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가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주님의 사랑에 가장 먼저 나타나는 반응은 주님과 함께함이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복음 사역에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함께했을까요? 본문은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이 주님의 복음 사역을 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여인들이 주님의 복음 사역을 섬겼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사실 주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정도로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여인들의 섬김이 없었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의 섬김을 받으셨습니다. 무엇보다 당시 여인들은 소외된 계층이었죠. 이 여인들이 주님께 먼저 다가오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먼저 손을 내밀어서 제자로 복음의 일꾼으로 초청해 주셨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은 특별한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여인들은 섬김의 자리에서 자기들의 소유로 섬겼다고 말씀하고 있죠. 자기의 소유로 섬겼다는 말은 단지 몸으로만 봉사하지 않고 자신들의 사재를 털어 섬겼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기자는 얼마든지 여인들이 그냥 섬겼다라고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자기들의 소유로 섬겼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곧 자기 희생이라는 것을 교훈하기 위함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곧 자기 희생입니다. 자기 희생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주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섬기셨습니까? 말로만 하셨습니까? 아니죠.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희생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늘 영광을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섬김은 어떻습니까? 희생적인 섬김보다는 계산적인 섬김으로 주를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섬기는 과정에서 보이는 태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희생적인 섬김은 자존심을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희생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어도 불평이나 원망을 하지 않지요. 자신이 어떤 대우를 받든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희생은 대상만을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머니를 떠올릴 때 가장 먼저 희생을 떠올립니다. 지금은 낯선 광경이지만 옛날 어머니들은 자기 자식에게 젖을 먹이기 위해 젖가슴을 노출시키는 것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들이 젖가슴을 내보는 것은 가장 수치스러운 행동입니다. 그런데 어머니들이 누가 보던 상관하지 않고 그렇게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것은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그런 섬김입니다. 우리는 섬김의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계획된 섬김을 버리고 희생적인 섬김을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희생적인 섬김을 기뻐하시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남녀노소 인종을 차별하지 않고 동일하게 선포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자의 반응은 항상 두 가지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와 거부하는 자이지요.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는 영원한 영생과 하나님 나라가 준비되어 있고, 거부하는 자는 영벌 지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을 받은 자들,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에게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섬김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기는 여인들을 볼 때 지난 시간 나누었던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 떠오릅니다. 이 여인은 그녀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죄인임을 아는 소문난 죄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그 은혜를 주체할 수 없던 그녀는 자신에게 가장 귀한 옥합을 깨뜨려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지요. 오늘 본문의 여인들도 동일한 반응을 보입니다. 일곱 귀신 떠나간 막달라 마리아, 헤롯 왕의 충신의 아내였던 요안나, 그리고 수산나와 다른 여인들. 특별히 요안나는 부유층이었죠. 무엇보다 그녀의 남편은 헤롯 왕의 충신이었습니다. 그런데 헤롯 왕은 당시 적 그리스도와 같은 존재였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였습니다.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을 참수형시킨 장본인 아닙니까? 그런 왕을 섬기는 자의 아내가 왕의 대적 예수님을 섬긴다는 것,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요한나는 그 모든 핍박을 이겨내고 예수님을 섬기는 자로 살아갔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여인들의 섬김은 그들의 생명이 끝나는 날까지 신실하게 행해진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께 어떤 섬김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계획적인 섬김은 아닙니까? 무언가를 얻기 위한 섬김은 아닙니까? 이 땅에서 잘됨만, 자녀의 잘됨만, 건강을 위한 계획적인 섬김은 아니냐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섬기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 구원받은 은혜의 감사함의 섬김입니다. 그것이 먼저입니다. 더 많이 사랑받은 자가 더 많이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세상이 줄 수 없는 너무나 큰 사랑을 받은 자 아닙니까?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더 많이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이 섬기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강, 재능, 물질 모든 것을 희생하는 온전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진심의 섬김을 보시고 이 땅의 축복은 덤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자기 희생의 온전한 섬김을 결단하는 주님의 은혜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